만다라 찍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 만다라가 뭘 찍어라 뭘 찍어라 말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본인이 장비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이 이제 추구하는 자기의 장비, 그 다음에 이제 화신, 뭐 추구하는 방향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거든요. 예를 들어 전 전투 쪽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방어 그리고 회피 쪽을 이제 방어하고 이제 회피 쪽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피 찍으려고 보시면은 여기에 내가 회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회피 치면은 회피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회피를 찍었어요. 여기를 찍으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회피 찍으려고 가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본인이 만다라 찍는 이제 방향성을 가져야 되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찍어야 되냐. 보면은 만다라에 각 그 1단계 만다라, 2단계 만다라, 3단계 만다라가 있죠. 근데 1단계 만다라에 개수가 많이 들어가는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단계 같은 경우는 만다라 용영석이 있어요. 안 보이네. 만다라 용영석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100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타고 타고 먼저 찍고 일로 가야 돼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 가셨나요? 왜냐면 퍼센티지가 이게 찍으면 찍을수록 낮아지기 때문에, 하나 예를 들어서 원래 15%잖아요. 지금 여기서 하나 더 찍으면 10%가 돼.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 다음 거 찍으면 10%. 그래서 개수 먼저 많이 들어가는 거. 하나, 둘, 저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4개 찍고 4개 찍고 요로 가가지고 하나 찍고 요거 찍었어요. 그리고 이거 찍고 나서 개수 50개 들어가는 이거 찍고, 그 다음에 이거 찍었어요. 그 다음에 넘어갔죠. 넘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회피 먹으려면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이거 찍을 수 있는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만다라 용영석을 할 거기 때문에 찍고 찍고 찍으려고 이거 찍고 나서 여기를 타고 30개, 다음에 300개를 찍고 여기 개수 확인하고 이걸 가서 여기로 또 넘어가겠죠. 개수가 많이 들어가는 걸 먼저 해야 돼. 확률은 다 똑같아. 첫 번째 찍는 거는 다 똑같아. 다 똑같기 때문에 대신 한 번 찍으면 이제 그 다음 거 낮아지지. 예를 들어서 이거 찍으면 아마 55%인가 50% 될 거야. 초기화를 하실 분들은 맥점 초기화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상점에서, 이거 망천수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 상점에서 구매를 한정 판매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한정 그 리셋, 구매하시거나 아니면은 상점에서 4,000금화에 팝니다. 이걸로 이제 하는 거고, 진짜 주의해야 될 게 이게 초기화를 한다 해서 실패한 것까지 안 돌려줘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예를 들어 내가 이거 확률적으로 실패했어. 70%인데 실패를 해가지고 성공을 못했어. 그러면 그거는 초기화에도 안 돌려줘. 그 돈, 그 만다라는, 그 영옥은. 그래서 한 번 찍을 때 진짜 잘 찍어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저 같은 경우 지금 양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좀 후회돼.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한 개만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본인 클래스, 예를 들어서 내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본인의 클래스의 진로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했죠. 저 같은 경우 이제 방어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찍었는데, 예를 들어 공격 쪽으로 갈 거다. 명중 쪽 찍어가지고 나는 사냥을 잘하고 싶다. 여기다가 명중 친 다음에 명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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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중 이걸 다 찍어야겠죠. 다 찍고 그 다음에 이게 아니라 보라색은 약화 이런 거고, 여기 보면은 또 명중 이렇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트리 중에서 잘 봐야 돼요. 진짜로 중요한 게 있어. 빨간색도 이렇게 있잖아. 근데 조금씩 달라. 뭐가 다르냐? 공격 속도가 있어요. 근데 여기 빨간색은 없는데 여기 빨간색은 있어. 이거 중요하거든요. 공속 상당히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로 갈지 저기로 갈지는 이제 본인 캐릭의 이제 방향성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되죠. 제가 만약에 명중 쪽 가면 난 이거 찍지. 이쪽으로 가지. 공격 속도 쪽으로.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공속 옵션이 상당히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없어요. 이제 공속이 저거밖에 없어. 딱 한 군데밖에 없네. 공속이. 찍는 법 대충 이해 가셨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떻게 갈까를 먼저, 첫 번째 내 캐릭의 방향성, 그 다음에 필요한 옵션을 기억하고 메모 기억하고, 세 번째 가장 효율적인 만다라 길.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번 잘못 찍어버리면은 초기화 하면은 진짜 전 초기화 지금 못해요. 이거 손해를 엄청나게 많이 보기 때문에 한 번 선택할 때 무조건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clears throat>